12월 전국 파크골프 대회 신청 마감일까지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지금 준비 안 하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해요. 2025년 12월부터 2026년 초까지 이어지는 전국 파크골프 대회 일정을 정리해드리고 각 대회의 신청 마감일, 장소, 참가비, 상금, 특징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는 장비용품 정보를 얻을 수 있는 2025 더 골프쇼 부산 행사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제11회 경상남도지사배 전국 파크골프 대회. 2025년 가장 큰 규모의 연말 대회입니다. 합천대회 일정 2025년 12월 1일 월요일부터 12월 2일 화요일까지 열립니다. 장소 경남 합천군 합천파크골프장 핫들생태공원 내 주소는 경남 합천군 합천읍 합천리 20-3번지. 신청 마감일 2025년 11월 20일 목요일. 참가비 5만원 환불 불가입니다. 참가 자격 2025년 10월 30일 기준 대한파크골프협회 등록 선수. 상금 총 1,840만원. 남여 각각 1등 500만원, 2등 200만원, 3등 100만원, 4등 70만원, 5등 50만원, 6등에서 10등 각 10만원 상품권. 참가 규모 선수 576명, 운영 인력 포함 총 716명. 두 번째는 보람상조와 대한파크골프연맹이 함께 개최하는 제1회 보람그룹 전국 파크골프 대회입니다. 일정 2025년 12월 8일 월요일. 장소 대구 북구 강변파크골프장. 신청 마감일 2025년 12월 5일 금요일. 참가비 5만원. 상금 약 1,000만원 규모 순위별 상금 다양한 경품이 있습니다. 세 번째 2026 전국 파크골프대회 대구 수성 아트파크골프장. 2026년 첫 전국대회입니다. 아직 참가비나 상금 등 세부 요강은 나오지 않았지만 일정은 확정된 상태입니다. 일정 2026년 1월 10일 토요일, 1월 11일 일요일. 장소 대구 수성 아트파크 골프장. 신청 기간 미공개, 추후 공지 예정. 참가비 미공개, 상금 미공개. 2025 더골프쇼 부산 파크골프 특별관. 2025년 11월 20일에서 23일 부산 벡스코 제2전시장 4층에서 열리는 더골프쇼는 경상권에서 올해 마지막으로 열리는 대형 박람회이며 파크골프 업체 참여가 대폭 증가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연말 파크골프 계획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나머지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부분 세모를 눌러주세요.